6강의 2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many times로 시작하고 있는데 뭐 in many times 막 이랬겠죠, 원래는. 근데 이제 in이 생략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요즘에. 그래서 예, 많은 경우에 our greatest growth periods까지가 주어겠네요. 예, 우리의 가장 중대한 위대한 성장기는 come 온다. 뭘 통해서 오는 거야? 전치사죠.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 온대요. 여러분, 이게 지금 예, 주제문이에요. 처음부터 나와 있죠? 그러니까 고통 없이는 성장도 없다. 이런 뜻이네요. 예. 성장은 주로 고통을 통해서 온다. Those of us, 예, 우리 중 대부분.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have experienced a dark time in life. 근데 또 through serious illness or emotional trauma까지네요. 이걸 통해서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적인 어떤 예, 트라우마를 통해서 인생에서 어두운 시기를 경험하는 우리 중 대부분은, 우리 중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우리 중 그런 사람들은 know 압니다. 기회를요. 근데 어떤 기회냐면 그것이 가져오는 기회. For enormous wisdom and insight. 어마어마한 지혜와 통찰력에 대한 기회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it은 이제 dark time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고통이죠, 고통. 예, 여기 bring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opportunity와 it brings 사이에는 예, which나 that이 이제 목관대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고요. 네. 또 전치사 명사 덩어리가 또 이렇게 와서 opportunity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네요. 그죠? 다시 내용 정리해 볼까요? 어떤 질병이나 감정적인 트라우마를 통해서 인생에서 어두운 시기를 경험하는 예, 우리 중 그런 사람들은 기회를 압니다. 예, 고통이 가져다주는 어마어마한 지혜와 통찰력에 대한 기회를 안대요. 즉, 예, 그 고통의 시기를 지나면 지혜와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Sometimes, 예, 때때로 we have to experience, 우리는 경험해야 합니다. The contrast of darkness, 예, 그 어두움의 대조를, 어둠의 대조라. 예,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빛을, 예, 찾기 위해서, 빛을 발견하기 위해서, 빛을 발견하기 위해서, 예, 어둠의 대조, 즉 뚜렷한 어두움을 경험해야 된다는 거죠. 아, 이런 고통이, 예, 아, 너무 어두울 때 빛 한 줄기가 쭉 비치면은, 아, 예, 예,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그런 거죠. 예, indeed. 사실, 예, 뭐, 정말이지. 예, 진짜로. There are lessons. 교훈이 있대요. 어떤 교훈이 있냐면, 예, 우리의 삶 속에. 근데 또 뭐 해질 수 있는? 예, maybe much more apparent. 예, 훨씬 더. 이 비교급 앞에 much, even, far, still, a lot 오면 이제 훨씬이라는 뜻으로 바뀌잖아요. 예, 훨씬 더 분명해질 수 있는, 예, 우리의 삶 속에 교훈이 있다라는 거죠. 예, 분명해지는데, 예, 어디서 분명해지는 거냐면 the darkness of our despair, 우리의 절망의 어둠 속에서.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됐어, 열린 거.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절망의 어둠 속에서 훨씬 더 분명해지는 어떤 교훈이 있다. 이 교훈이 결국 저 빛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왜냐면 we focus more intensely, 우리가 좀 더, 예, 그래서 일단은, 예, 또 한번 표시를 해보면, 예, light, 빛을 찾는다는 건, 예, 뭘 얘기하는 건가? 지혜와 통찰력을 얘기하는 거다. 그렇구나. 예, 여기서, 예, 지혜와 통찰력 다시, 예, 교훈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예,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다음 문장 보실게요. It is like walking into a dark room. 예, 그것은 그 어두운 방을 걸어가는 것과 같대요. 그래서 at first, 처음에, 즉 처음에는 we can see nothing. 예, 우리가 아무것도 볼 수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예문이 나오고 있네요. 우리가 아무것도 처음엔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예, 부사죠. After 얘가 접속사입니다. Our eyes have had a chance to refocus. 우리의 눈이 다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가진 후에는 예, 대신 이렇게 갑자기 어두워지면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눈이 좀 적응되면서 주변의 사물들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아무튼 그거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된 후에는 we begin to see particular items. 우리가 이제 특정한 물건들을 볼 수 있기 시작하는 거죠. 방 안에 있는.
예, 비록 뭐일지라도 the room is still dark. 예, 방은 여전히 어두울지라도요. 예. Likewise, 이와 같이 we can have some very profound insights. 우리는 매우 깊이 있는 통찰력을 예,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예, 무엇에 대한 about areas of our life. 예, 우리 인생의 어떤 예, 영역에 대한 삶에서 예, 삶에서 통찰력, 깊이 있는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또 삶은 또 어떤 <laughs> 삶이냐면 that need improvement, 이 어떤 개선이 필요한 이 우리의 삶에서요. 음, 예, 뭐 하는 동안 we are quietly lying in bed. 예, 우리가 조용하게 침대에 누워 있는 동안. 아까 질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뭐 병을 얻게 되면 뭐 예를 들어 심각한 병이면 예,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치료에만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용히 침대에 누워가지고 예, 이제 개선이 필요한 우리의 삶의 영역에 대한 이제 깊이 있는 통찰력이 생기게 된다. 뭐 이런 얘기죠. 뭐 하면서 recovering from an illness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예, 뭐뭐 하면서 정도로 좋겠죠. 그래서 as we recover 예. 또 뭐에서요? 예, away from our hectic daily routines 예, 멀리 떨어져서 어디로부터 우리의 바쁜 일상 생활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예, 우리의 바쁜 일상 생활로부터 떨어져서 예. 음, 질병으로부터 예, 회복되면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예, 우리 삶의 영역에 개선이 필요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는 통찰력을, 심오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예, 통찰력도 한번 나오죠. 음?